오늘 토크 해유에서는 윤희신 전 국회의원 보좌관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윤희신입니다. 네.
초대 손님 중에 안면이 처음이신 분은 최초십니다.
예. 아유,
예, 정말 반갑습니다. 처음 뵙는 분이라서.
영광입니다. <laughs> 예.
자, 일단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부터 한번 해주시죠.
예. 네. 어, 요즘은 짧게 하는 게 어, 더 효과가 있다고들 하네요. 어, 저는 어, 인상이 좋다는 얘기를 어, 많이 듣기도 하지만 가슴도 따뜻한 아, 핑크를 좋아하는 윤희신이라고 합니다.
예, 좋습니다. 인상. 예.
반갑습니다. 네.
무슨 핑크를 입고 나오셨는데 특별한 의미라도 있으신가요?
어, 사실 좀 내년에 지방자치단체 선거에 아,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뭐 저를 좀 이렇게 피알하는 데 있어서 만나야 될 분도 많고 또 이제 이 후보 예정자들이 많다 보니까 좀 차별화된 모습이 좀 있어야 유권자분들께서, 국민들께서 쉽게 알아봐 주실 것 같아서 저 나름대로 색상을 좀 이렇게 어, 핑크색으로, 핑크가 좀 따뜻하고 온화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운동할 때는 또 핑크색 마스크도 끼고, 끼고 아, 그렇게 우리 국민 분들을 이렇게 뵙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laughs>
고도의 전략이시군요.
예.
자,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사회복지 분야에서 활동하다 국회의원 지역보좌관을 역임하셨어요.
예. 예, 예. 네.
자, 이제 정치에 입문하시게 된 뭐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이제 사실 저희 아버님께서 정치를 하셨어요. 예. 제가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제 처음 정치에 입문을 하셔서 출마를 하셨고, 이제 또 대학 다닐 때는 저희 지도 교수님께서 국회의원 출마를 하셨어요. 어, 근데 제가 이제 학교 수업은 좀 빼먹고 우리 교수님 선거 캠프에서 선거 운동하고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정치에 대한 좀 관심이 어, 이어지게 됐고, 음, 구십오 년도 첫 지방자치단체장 선거 때 또 아버님이 출마를 하셔서 제가 대학 졸업하고 회사 취업했다가 아버님 선거를 돕기 위해서 이제 스물아홉 살에 고향으로 내려왔는데, 삼십 대에 이제 태안이라는 우리 고향에서 생활하면서 어, 정치에 대한 관심은 계속 갖고 있었는데 결정적으로 이제 출마를 생각하게 된 것은 어, 태안이 좀 변화해야 되겠다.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어, 반도라는 곳의 특징이 좀 변화에 좀 더딜 수밖에 없잖아요. 끝에 이제 좀 이렇게 머물러 있는 곳이니까. 그래서 지금같이 뭐 정보통신이 발달하고 세상이 이렇게 급변하는 시대에 태안 또한 태안 내부에서만 경쟁해서는 안 되고 전국 또는 뭐 글로벌 시대에 뭐 세계를 상대하는 그런 어, 시절과 상황이 됐으니까 태안도 변해야 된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사람이 변한다는 게 참 어렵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지역도 어렵고 사람도 어렵죠. 예.
그래서 제가 정치를 해서 우리 태안 분들이 변화를 통해서 태안을 계속 존재케 하고 발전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앞에서 변하자고 좀 외쳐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도권 정치를 해야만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제가 들어서 삼십 대 때부터 어, 정치를 음, 출마하겠다는 생각을 가졌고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생각만 갖고 되는 것이 아니라 좀 경험과 능력을 키워야 되니까 음, 제가 이제 임원으로 활동하다가 사회복지 분야가 지금 예산 비중들을 보면은 이제 사회복지 보건 분야가 상당히 퍼센트가 이렇게 자꾸 커져가고 있잖아요.
국가 정책적으로도 많이 지원을 하고 있죠.
예, 예. 그래서 아, 기회가 돼서 이제 복지회장을 하면서 이제 그런 부분에 이제 좀 경험도 쌓고 또 그러다 자연스럽게 성일종 국회의원님께서 십육 년도 출마 전에 십오 년도에 이렇게 이제 지역에서 이제 활동을 시작하실 때 예전부터 좀 인연이 있었어요. 아, 근데 평소 이제 출마 전에 대화를 나눠보고 하면은 그분께서 추구하는 뭐 정치 철학이라든가 어, 지역 발전에 대한 비전 이런 부분들이 제가 많이 이제 공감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분과 함께 정치적 행보를 했고 그분이 당선되신 이후에 그래서 제가 보좌관을 할 수 있는 그런 영광스러운 이렇게 상황이 됐습니다. 아, 그렇게 인연이 되었네요. 네.
어떻게 보면 어렸을 때부터 정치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었던 그런 유년 시절을 보내셨네요.
그, 그런, 그런, 그런 셈이죠. 저 같은 경우는. 네, 네, 네.
자, 그럼 이제 사회복지 예. 그리고 또 국회의원 보좌관을 등을 거치면서 에피소드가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아, 저는 뭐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음, 뭐 보람이라고 할까요? 그렇죠. 예, 보람이 있었다면 이제 사회복지 회장은 조금 이제 약간의 이제 저의 이제 자랑일 수도 있는데 십오 년도에 첫 이제 사회복지 회장 첫 임기를 시작하면서 음, 다른 지역은 좀 모르겠는데 태안 같은 경우는 아직 이렇게 민간 분야가 이렇게 자리를 잡지를 못했었어요. 각 기관별로 각자의 역할만 하지 커뮤니케이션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사회복지 분야가 좀 미비하고 중구난방 같은 뭐 그런 상황이었는데 복지회장을 하면서 좀 이렇게 살펴보니까 복지 분야 종사자들이 지금도 그렇지만은 상당히 열악해요. 어, 고생을 많이 하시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기 진작을 위해서 사회복지 대상이라는 제도를 만들어서 공정하게 심사해서 매년 이제 사회복지 분야에 고생하신 분들을 이제 수상하는 그런 제도도 만들었고, 이제 복지 박람회라고 각 기관들이 갖고 있는 어, 어떤 사업 영역들을 음, 주민들한테 좀 홍보하고 이 시설을 이용하고 이 제도를 이용하게끔 하는 그런 것들을 어, 알릴 수 있는 자리가 부족해서 제가 복지 박람회를 전부터 해오긴 했지만 대대적으로 규모 있게 이렇게 해서 어, 시작을 했고, 그 행사 같은 경우는 지금도 기억나는 게 우리 지역의 모 기자님께서 아, 태안군에서 태안군민체육대 다음으로 많은 인원이 참여하고 호응이 좋다. 그때 기억에 이제 몇천 명 정도 이렇게 참여를 해 주셨었거든요. 뭐 그런 이제 보람 뭐 그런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복지는 곧 또 예산이잖아요.
그렇죠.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죠.
그런데 뭐 행정기관에서 군에서 예산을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범위는 상당히 좀 미약했고, 어, 그 당시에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는데 이제 공모사업, 보건복지부나 어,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나 그리고 뭐 공기업들 이런 데 뭐 상생자금들을 이렇게 많이 이제 이렇게 있어서 그런데 이제 사업 제안서를 이렇게 음, 제출해서 공모사업을 통해 예산을 따와서 그거 그렇게 이제 그때부터 시작돼서 지금도 이제 군에서 받는 예산보다도 공모를 통해서 가져오고 민간 기업으로부터 지원받는 예산이 거의 뭐 다섯 배, 열 배는 더 많거든요.
그럼 다 발품으로 예, 이뤄내신 결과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들 그런 시발점을 뭐 제가 조금 이렇게 틀을 좀 만들었다고 하는데 제가 이제 보람을 느끼고요. 국회의원 보좌관을 하면서는 이제 국회의원실에 찾아오는 민원은 어떻게 보면 좀 규모도 크고 또 좀 이렇게 악성의 어려운 민원들이 많이
그렇죠. 좋은 일로 찾아오시는 분은 없죠. <laughs> 예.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어떤 중간 역할을 해서 해결을 한 것에 대한 이제 보람보다도 아, 찾아오시는 분들이 진짜 딱해요. 사정이. 사정이 딱한데 상황상 어떤 규정상 행정기관에서는 도와줄 수가 없어. 그런데 억울하고 하니까 이거를 어디다가 얘기를 어, 하고 싶고 도움을 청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이제 지역 국회의원 사무실을 찾아와서 이제 그분들 얘기를 같이 들어주면서 아, 안타까워하고 또 어, 뭐 행정기관이든 어디든 뭐 상대성 있는 곳에 뭐 같이 막 이렇게 화낼 때 맞아요. 뭐 그 기관 잘못됐어요. 그 사람 뭐 어, 그건 나빠요. 뭐 이런 얘기를 같이 이렇게 공감해 주니까 그분들께서 아, 이 막 속에 응어리가 맺혔던 게 다 풀린다. 어? 이러면서 오늘 너무 좋았고 나 오늘 저녁에는 잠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얘기들을 해주셨던 분들이 몇 분이 계신데 그때가 가장 보람된 어, 시간, 또 국회의원 보좌관으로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아까 말씀하셨듯이 민원을 해결해 주시고 그 고마운 마음 표현을 듣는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겠죠.
아, 그럼요. 그, 정치하는 분들이 그런 맛에 하지 않을까요? 네, 좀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예.
자, 이제 정치를 시작하셨고, 자, 그러시면 태안군에 현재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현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한 시간을 얘기해도 부족할 만큼 이제 태안이 현안들이 이제 많다면 많은데, 뭐 이제 가볍게 이제 터치를 몇 가지만 이렇게 해 볼게요. 뭐 제가 이제 정치 준비하면서 쭉 일관되게 이제 느껴온 것이 어, 태안의 이제 인구 감소 문제죠.
그렇죠.
뭐, 네, 공통된 문제죠.
공통된 문제죠. 예.
뭐 얼마 전에 발표되었던 전국 인구 이제 그 감소 소멸 지역 팔십구 개 중에 이제 태안이 들어갔고, 충남 십오 개 시군 중에서도 이제 아홉 개가 해당되는데, 뭐 태안도 이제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을 이제 알고 있지만, 인지하고 있지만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또 한두 가지가 해결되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가 맞물려 있는데, 뭐 제일 큰 부분은 역시 이제 일자리인 것 같아요. 네, 일자리가 있어야 어, 젊은 세대들이 태안을 온다거나, 또는 요즘 이제 은퇴하신 분들도 태안에 많이 오시기 시작하는데, 뭐 그분들 또한 또 좀 일거리가 있어야, 일자리가 있어야 더더욱이 이제 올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일자리를 만드는 것이 가장 큰 일인데, 그러면은 흔히들 일자리 하면 이제 기업 유치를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기업이 들어와야.
네, 일자리가 생긴다.
예.
근데 어, 뭐 노동 집약적 일자리가 많은 기업체가 태안까지 들어온다는 거 아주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볼 때 쉽진 않다고 봐요. 인근의 서산이나 당진에 비해서도. 예. 그리고 뭐 요즘들은 기업들이 이제 현지화, 뭐 인구가 많은 뭐 이제 뭐 동남아라든가 중국, 인도, 뭐 또는 미국 등등등 뭐 세계적으로 나가고 하는 그런 추세다 보니까 일자리가 많은 기업 유치는 사실은 좀 쉽지 않고, 그럼 태안의 현실에서 일자리를 늘릴 수 있는 거는 뭐냐? 그러면 태안이 음, 농업과 수산업 그리고 관광산업으로 이제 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쪽에서 일자리를 만들어야 된다. 아, 그러면 뭐 좀 깊이 들어가면 시간이 길어지니까요. 예를 들어 관광산업 같은 경우, 음, 태안의 관광과 관련된 어, 여러 이제 산업들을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그것이 뭐 규모 있게 예전같이 뭐 리조트는 쉽지 않을 테고, 개개인들이 이제 어, 조그만 볼거리나 이제 먹거리에 이제 뭐 참여해서 사업화하는 이런 것들을 행정에서 좀 적극적으로 해줘야 되지 않느냐. 뭐 이래서 좀 조금씩 일자리를 늘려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일자리 부분은 뭐 끝이 없을 것 같아요. 군에서도 일자리 창출 또는 저출산과 보육을 위한 예산 투자를 많이 이제 하지만은 뭐 등등의 여러 가지 너무나 이제 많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또 다른 이제 현안으로는 이게 태안에서 그래도 기업이라고 하면은 좀 규모 있는 게 서부발전 본사와 태안화력발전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태안화력발전소가 요즘 이제 탄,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한 정책의 일환으로서 자꾸 이제 폐쇄되는데 이십오 년도에 태안화력 일, 이 호기가 이제 폐쇄가 돼요. 그래서 제가 정확한 통계를 확인은 못했습니다만 거기와 관련된 직간접적인 노동자 근로자가 몇천 명이 이렇게 줄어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태안군의 지금 가장 큰 딜레마죠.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지금도 군에서도 나름의 뭐 노력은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화력발전소 폐쇄에 대한 음? 그 종합적인 대책을 이제 군 차원에서 민간과 함께 좀 나서야 된다. 아, 이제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뭐 아까도 이제 인구 얘기했습니다만 이제 태안읍이 지금 이제 삼만 명 정도의 이렇게 인구가 되는데, 아, 면 단위는 지금 공동화가 시작됐잖아요. 아마 서산도 그럴 거예요. 뭐 도로도 확장되면 이제 외곽으로 빠지면서 면단, 면 소재지들이 자꾸 이제 소외되고, 태안 같은 경우도 이제 면 단위의 인구들이 태안 시내로 유입돼서 이제 조금 인구는 늘었어요. 읍 인구 전체 인구는 줄었지만 태안읍 인구는 늘었는데, 근데 태안읍이 태안군 전체의 중심 도시로서 여기에서 어, 주거라든가 의료, 이제 문화, 쇼핑 등등의 것들이 갖춰져야만 태안군 전체가 이제 발전할 수 있고 존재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태안에도 좀 더 인구를 늘리고 관광객들이 태안을 꼭 거쳐가게끔 할 수 있는 태안과 아주 인접한 지역에 어떤 시설이 좀 생겨야 된다. 뭐 관광객이 들어오든 기타 등등의 기업이 들어오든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태안 기업도시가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관광 레저형 기업도시라 일자리가 많이 있는 것보다는 이제 관광과 레저와 관련된 시설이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아, 좀 한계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거기에라도 이제 어, 뭐 최종 승인 난 지가 이천칠 년이니까 한참 지났잖아요. 그래서 거기에도 좀 뭐 기업이나 등등 뭐 좀 고용할 수, 고용 창출이 되는 회사들이 들어오고, 태안 시내에도 뭐 관광과 관련된 것이라도 아, 태안 시내, 태안 반도에 들어오면 아, 원산도 뭐 대천에 안면도에 왔다가도 태안 시내에 꼭 들려가서 관광객들의 이렇게 이제 어, 낙수 효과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시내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또 이제 인구도 좀 유입될 수 있게끔 이제 그런 고민들이 필요하고, 그게 또 현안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전에 저도 고향이 서산이고 초등학교 전까지는 태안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때 했던 얘기가 태안 기, 그 택시 기사분들한테 네.
아,
서울 갈래 안면도 갈래 하면은 서울 간다고 할 정도로 <laughs> 이제 서산과 태안이 낙후, 교통이 아주 낙후됐던 지역이었었는데 요즘 이제 태안까지 이제 고속도로가 이제 가시화되고 있죠.
예, 예, 예. 네. 예, 예.
그럼 이제 지금 앞서 말씀하셨던 이제 문화 그리고 관광 그쪽에 지금 이제 부흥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한 건데 이런 기회를 태안 지역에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네. 네. 중요한 말씀 주셨는데 사실 이제 이 지역에 있어 태안 같은 경우는 이제 접근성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뭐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과 또 이제 태안군의 여러 공직자분들이 함께 노력하셔서 음 이제 고속도로를 만드는 이제 첫 단추를 이제 꼈는데, 이제 고속도로가 서산 쪽에서 이제 바로 태안 쪽으로 이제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 이십사, 오 킬로미터 정도. 북쪽으로는 이원 만대라는 지역과 이제 대산 간에 어 이제 뭐 교량이든 해저터널이든 도로가 연결될 것이고, 그러면 사통팔달 이제 도로망이 좋아지는데, 이 기회를 어, 어떻게 잡고 어떻게 활용해야 되느냐가 또 태안 사람들의 이제 과제잖아요. 어? 그냥 음, 서두에도 그런 말씀 제가 드렸지만은 이제 태안 쪽에서 이제 변화, 어? 어, 태안에 있는 지역 사람들끼리만 만나고 어떤 뭐 경제적인 것을 공유하고 이럴 때는 관계 없었는데, 지역 지금은 뭐 다른 관광 지역과 이제 계속 경쟁이고, 또 도시분이라든가 외지분들이 오셨을 때 그분의 눈높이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해야 이제 뭐 장사가 되고 어, 경제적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민간은 민간대로 또 이제 행정은 행정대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체계적인 뭐 교육을 한다거나, 어 그리고 또 어 외부에서 음 사업하시고 뭐 비즈니스 하신 분들을 태안에 와서 할 수 있게끔, 사실 이제 우리 지역에 있는 분들은 좀 자본력도 좀 한계가 있고 또 아이디어 측면에도 조금 이제 한계가 있고 하니까 외부에서 그런 일들을 하시면서 뭐 사업적인 성공을 한 분들, 이런 분들을 모셔서 태안에서도 이제 사업할 수 있게끔 뭐 그런 것도 방법 중에 이제 하나가 될 수 있겠고요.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빨리 여기에 이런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생각, 이걸 갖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합니다. 예.
평상시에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신가 봅니다. 태안 발전을 위해서.
아유.
예. <laughs> 자, 그럼 이제 태안 군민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아, 참. 음, 올해가 지방자치의회 출범한 지 이제 삼십 년이 됐더라고요.
한 세대가 지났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출범한 지는 이제 이십육 년이 되었고요. 우리 국민들께서 어, 좀 아직도 우리 정치권에 대해서 못 믿어 하시는 부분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사실 인기가 없으시죠. 예.
<laughs> 하지만 아, 정치가 있어야 되고 또 이제 거기에서 일을 하는 정치인들이 잘 해줘야 되고 그만큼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아, 그래도 계속 관심과 아, 사랑을 보내주십사 하는 그 말씀 드리고.
마지막 질문이 제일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네.
자, 인간 윤희신에게 정치란 어떤 의미일까요?
참 음, 제가 이제 그런 멋있는 표현, 인간 윤희신에게 정치란, 예, 그런 멋있는 표현에 이렇게 답할 정도의 아직은 좀 미약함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앞으로 이런 생각을 갖고 정치를 하겠다라는 것으로 이렇게 답변을 좀 대신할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음, 스폰지로 닦아주고 어, 남반구에서 바라보겠다. 이게 말이 조금 이제 뭐 상상이 안 가시죠?
네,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이제 스폰지, 이제 스폰지 하면은 이제 이렇게 흡인력, 흡수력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역의 정치인 리더가 되고자 하는 사람으로서 어떠한 변화나 어떠한 아이디어나 어떠한 생각들을 언제라도 제가 이제 받아들여서 또 유연한 사고를 어, 계속적으로 견지하고 있겠다는 말씀이고, 남반구에서 바라보겠다는 것은 저도 이제 사무실에 들어보니까 이제 어, 어, A Map of the World라고 이렇게 붙어 있던 세계 지도, 세계 지도가 저쪽에서는 때로는 북극이 위에가 아닌 남극을 위로 올려서 세계 지도를 그린 것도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한반도가 일반적인 세계 지도에서는 뭐 이제 러시아나 중국 대륙의 끝에 있는 아주 작은, 음, 끝에 있는 별 볼 일 없는 지역, 별 볼 일 없는 반도로 보이는데, 남극이 위로 올라가면은 우리 밑으로 중국과 러시아라는 큰 대륙이 있고, 우리 한반도를 통해서 태평양이라는 어마어마한 곳을 대양 시대에 나아갈 수 있는 최고 앞에 있는 선진 기지가 될 수 있다. 좀 제가 말이 너무 거창한지는 모르겠지만은 바로 이제 사고의 전환, 역발상, 어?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냥 앞에서만 바라보지 말고 한 발 물러서고 또는 반대편에서 바라본다고 하면은 해결책이 보일 수 있다. 아, 그래서 저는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스폰지같이 흡입력을 갖고 유연한 사고로, 음? 어떤 역발상적인, 어, 또 그러한 이제 사고와 차별화된 전략으로, 어, 정치에 임하고 우리 국민의 행복과, 어, 태안의 발전을 위해서, 어, 노력하겠다라는 말로써 <laughs> 대신 각오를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말씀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처음 뵀는데
네.
색다른 생각을 갖고 계신 분이다, 그런 네. 느낌이 갖게 되네요.
아,
예. 앞으로 금방 말씀하셨던 스폰지 같은 정치인이 되시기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좋으신 말씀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